네, 안녕하세요, 눈썰입니다.
저희가 또 오늘은 다이아몬드를 찾아서라는 탈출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제작자 호튼.
아, 내가 읽을게. 제작자, 네가 이런 거 읽고 내가 이런 거 읽을게.
제작자 호튼. 다이아몬드를 찾아서 부시라는 것은 부셔도 됩니다. 블록 설치 금지. 설치하라고 하면 설치됨.
아, 아침에 나 다이아몬드는 잘 있겠지? 나와. 나 저기. 어라, 내 다이아몬드! 난 엘린이다. 야, 너 엘린이래.
내가요?
네, 당신이요. 난 너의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있다. 되찾고 싶으면 아크라는 여신의 말을 잘 듣고 따라가라.
아크?
아크? 아니야, 근데 아크 바꿨어.
하지 마이죠.
이런 거 다 읽지 말고 그냥 갑시다. 바닥에 있는 양털을 부숴라. 뭐지? 뭐? 어? 나 이거 부셨다. 아, 망할. 망했다, 망했다.
왜요?
이거. 나 먼저 할게. 나 일단 양털은 여기다 두고. 나 먼저, 아, 진짜 참을 수 없네.
어?
축하해, 축하해. 가죠.
응.
훗! 오케이. 훗! 오케이. 하나, 둘, 훗! 오케이. 아, 나 이거 두 개짜리 못하는데. 하나, 둘, 훗. 아, 죽는다. 빠이요. 나라. 빠이요.
좋은 방법이 있어요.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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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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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딴.
뭐해? 아. 따단, 따란, 따란, 딴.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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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참 쉬운 방법이 있죠, 여러분. 참 쉽죠?
참 쉽죠잉? 제 방법이 더 쉽죠잉? 안녕하시요.
뭐, 와! 뭐야? 아, 야, 진짜.
죽으면 안 돼!
아바님, 그거 에바입니다.
네, 알아요. 야, 이거 우리 둘이 같이 해야 돼.
일단 일로 오세요.
네가 와.
내가 어떻게 걸로 가요?
너 어디 있는데?
네?
어디 갔어, 얘?
너 어디 갔냐?
네?
너 어디 갔냐고?
아, 한 개 먹을래.
왜 밖으로 나갔어? 뭐 아니야. 너 어딨냐고?
들어오세요.
세이브 지금 아침이지. 아침이래. 너 어디냐? 언제 깨? 어딨어 너?
어디세요?
몰라요. 당신 안 보여.
반대편 아니에요?
아, 침 튀겨 씨.
아, 죄송합니다.
어딘데?
응.
너 거기 있냐? 빨리 올라와. 빨리 와.
아, 나 모자랄 것 같아, 왠지.
아, 그냥 와.
띠라리. 9칸짜리.
오케이? 그냥 용암 해. 나도 용암 갔다가 왔어. 그냥 빠져. 빨리 와, 빨리 올라와, 올라와! 올라오면 될 거야. 아, 저는 그냥 계속 진행하도록 하죠. 제작자 이름을로 들어가고 카트 타고.
응, 어떡해. 카트 다 나가, 다 가져. 와.
야, 제작자 이름 뭐였냐? 야, 제작자 이름 뭐였냐?
나 알아.
뭔데?
응, 이 불 좀 꺼줘.
니, 뭐야? 제작자 이름 뭐였어? 제작자 이름 뭐였니?
알겠다. 나 카트 좀 줘봐.
아, 뭔지 말해.
아, 진짜, 제발.
아, 말하면 줄게.
허든.
허든? 나올래?
나부터, 나부터.
아, 나부터. 내가 카트 있는데.
응, 나는, 야, 그럼 나는!
<laughs> 아, 진짜 하나 줘라, 인간적으로. 네 인간이면.
어.
야, 다 빼갔어, 오빠가.
응.
안녕? 나 하나 줘라, 인간적으로. 너 인간이면.
응.
줘. 내가 여기서 막고 있을 거야.
비켜. 타기. 뭐야?
<laughs> 잘 가! <laughs> 내가 아까 그래서 죽었거든.
됐다.
어떻게 했어? 아, 나 줘.
응?
나 줘.
자. 타고 다시 일로 들어와, 그냥. 그냥.
나 그냥 가는데. 우와, 신난다.
이건 뭔, 씨.
<laughs> 와.
와! 같이 가, 진짜, 제발!
와, 니가.
나 못 가겠어. 어떡해! 머리가.
왜 저래? 뭐야, 드롭. 아, dropper 안 되는데.
Dropper? 웬 dropper?
간다. Dropper 모르냐?
아니, 그니까 웬 dropper?
몰라. 나 간다, 하나. 안 죽어. 안 죽어. 못한.
진짜 같이 가.
와.
맘마미야.
세이브를 하고 싶은데 지금 밤이 아니야.
마체다리 셈보.
빨리 오시죠. <laughs> 너 뭐해? 옆으로 나와. 굳이 그쪽까지 안 가도 되는데. Dropper! 윤설이의 도전. Dropper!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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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라.
안 죽어요?
죽어요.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아, 사기 쓰지 마라, 진심. 그냥 와. 나 너 두고 간다.
왜요? 아, 진짜, 안 가, 앞으로.
죽을 뻔했다.
여기 앞으로 안 가요. 봐봐.
가네. 안 죽어. 다이아몬드를 훔친 범인은? 근데 어떻게 알아? 잠시만, 나 아까 기억했던 것 같아.
응, 미안해.
아야, 야, 진짜 너 한 번 더 하면 너 죽인다, 진짜.
아니야. 야, 잠시만. 좋은 방법 한 게 있을 것 같아.
뭐. 엘렌인 것 같은데?
응?
제가요? 아니네요.
한 번씩 들어가 보기.
그럼 내가 얘 한번 들어가 볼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우리 둘 다 진심 때리지 말자, 우리 둘 다.
응. 때리면 망할 것 같아.
응. 보라 꺼져라. 여기가 에린은 아니고 엘렌 같은데?
이거 꺼지고 내가 여기 앞으로, 내 앞으로 갈 테니까 너는 여기 가. 알겠지? 나 간다?
응.
안 돼, 안 돼, 죽어!
응. 질식사요?
야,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뭐가?
언니가 부신 데 있잖아.
아, 진심 노답이다, 이거. 아, 짜증나. 내가 누워있었다.
진심 노답이다.
야, 왜 이렇게 불이 안 가? 나 아까 네가 들어갔던데 들어가서 죽을 뻔했어.
누구세요? 저희 지금 방송 찍고 있거든요.
야, 같이 놀아줘.
놀아줘?
야, 니네 둘만 놀면 어떡해.
같이 방송 찍자. 쓸데없지 않아요. 네.
헐.
축하해. 친구야, 축하해.
모리카노.
방송 같이 찍어.
아, 엄마! 방송에 이거 목소리 다 들린다고. 우리 다시 찍어야 된다고. 엄마 자꾸 그러면. 엄마 유튜브에 다 목소리 나오고 싶어? 우리 엄마 특이하네. 난 사기 스킬 좀. 사기 스킬이 안 되게 돼 있네.
많이 배워놔.
채연아, 너도 방송 찍어.
어떻게 갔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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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헐. 야, 진짜 너 어떻게 갔냐?
몰라, 그냥 가졌어.
다시 나와봐.
싫어.
우와! 거긴 대체 어디야?
나도 모르는 거야. 아, 네. 내 옆에 채원이가 왔네요. 채원아, 인사해. 눈설이 동생이죠. 말해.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한 번만 해봐.
안녕.
안녕 말고 안녕하세요 해봐.
하세요.
얘 좀 장난기가 많아요. 저 일로 같이 하자. 나 어디로 들어갔냐 너?
응?
너 어디로 들어갔냐?
근데 나를 재밌더라고.
너 어디로 들어갔냐? 말만 해. 아, 진짜 캐지 마. 아야.
있어.
진심 노답이다, 너.
맞나 봐, 애들. 아니, 언니 얘는 진짜 얘는 너무 우울하면 내가 못 읽어들었어. 아니, 너무 우울한 게 싫어도 내가 맨날 읽거든. 우울해. 그 우울한 거 처음 봤어.
어디로 가야 돼? 너랑 나랑 다 한다는 것 같은데.
위위위위위위. 왜요? 아니, 지금 똑같은 데 있는데.
그래.
아마도.
이상하시네. 왜 나무를 안 캐실까? 아, 진짜 눈선이 실망입니다. 방귀를 끼시다니요.
아니, 내 총을 자판을 바꿔라고 해서 내가
아니, 그러면 아바님은 안 끼세요?
아니, 방송 중에는 방송 에티켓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키보드 자판. 이거 키보드 자판을 바꿔라고 해서 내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 왜 들어가서 하면 되지?
이상한 분 있네. 왜 거기 갔어요?
그랬는데 안 돼. 왜 안 돼?
아, 발광석 찾으려고.
박영숙 나 있는데.
아이고, 뭐야.
저희 위에 많긴.
여기 설정은 어떻게 들어가? 알면
아,
알면 내가 이러고 있겠어. 아, 여기 있네.
같이 가자, 눈사라.
어디에요?
나 여기.
왜 갇히셨지?
너무 짜증나. 이게 제일 편하다고 날 바꿔준 거야. 이게 너무 계속.
여기 어디지? 아, 짜증나. 아, 진심.
우와.
안 먹혀져.
아이씨, 나무 없어졌어. 나무가 없어.
내가 먹었어.
참지?
아, 우리 이거 말고 다른 거.
원래 키보드가 뭔데?
이거 말고 다른
좋은 방법 알려드릴까요?
거. 뭔데요?
제가 아까 네가 아바님이 아까 금 캐시는 데로 오세요.
그래.
네, 지금 갈게요.
나가려는데 바꿔달라고 내가 너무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됐다.
불편해.
지금 가고 있어요.
아니 근데 너무 작아. 자판도. 그래, 이게 누르면 다 걸려.
뀨뀨뀨뀨. 어? 야, 방.